안녕하세요. 이제 하늘이 본격적으로 계절의 무게를 바꾸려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말 한랭전선이 한반도를 강타하면서 가을의 마지막 숨결이 끝나고 초겨울의 냉기가 문턱을 넘어 들어올 전망입니다. 10월 18일 토요일, 전국을 덮는 비의 장막. 18일 토요일, 찬 공기를 앞세운 한랭전선이 서쪽에서 동쪽으로 천천히 이동하며 전국에 비를 뿌릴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중부지방과 전북, 경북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짧은 시간 동안 집중호우와 돌풍, 천둥, 번개가 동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비는 단순한 가을비가 아닙니다. 차가운 북서풍이 밀어내는 전선성 강수로 비가 내리는 동안 기온은 시간당 2에서 3도씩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온 하강은 비가 멈춘 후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낮 동안 수도권의 기온은 15에서 17도에 머물다 저녁 무렵부터는 급격히 떨어져 밤에는 10도 이하로 떨어질 전망입니다. 10월 18일 일요일, 가을이 사라진다. 극강 한파 시작. 비가 그친 다음 날인 일요일 아침, 한반도는 완전히 다른 공기층 속에 들어서게 됩니다. 시베리아에서 밀려오는 강력한 냉기 덩어리가 남하하면서 기온은 하루 사이에 10도 이상 폭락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 아침 6도, 낮 12도, 대전 아침 5도, 낮 13도, 대구 아침 7도, 낮 15도, 춘천 영하권 진입 예상 마이너스 1에서 0도. 전국 곳곳에서 올가을 첫 서리와 얼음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큽니다. 남부 내륙의 일부 고지대는 영하 2에서 3도까지 떨어질 것으로 관측됩니다. 이처럼 빠른 냉각 현상은 단순한 기온 하강이 아니라 기후 불균형이 만들어낸 10월의 한파의 신호탄으로 분석됩니다. 기상 전문가 분석, 이번 추위는 단기 현상이 아니다. 기상청 관계자는 이번 한랭전선 통과 이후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연속적으로 유입될 것으로 보여 다음 주 내내 아침 기온이 한 자릿수 이하로 유지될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일시 추위가 아닌 겨울형 대기 패턴으로의 급격한 전환을 의미합니다. 즉, 10월의 동화, 동해화가 본격적으로 주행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시민생활 영향, 난방 복원, 농업 비상. 이번 급격한 기온 변화는 사람들의 일상에도 큰 충격을 줄 전망입니다. 난방 수요 급증으로 전력 사용량이 급격히 증가할 가능성, 면역력 저하로 인한 독감, 감기 환자 급증, 농작물 냉해 피해 및 노지작물의 수확 차질 우려. 특히 노년층과 어린이는 기온 변화에 민감하므로 보온관리와 환절기 건강주의가 필수적입니다. 결론, 10월의 끝, 겨울의 시작. 이번 주말을 기점으로 한국의 하늘은 완전히 새로운 계절로 넘어가게 됩니다. 토요일의 비는 단순한 강수가 아니라 가을과 겨울의 경계선이 열리는 기후의 문이 될 것입니다.
비가 그치면 바람은 칼날이 되고 공기는 겨울의 냉기로 바뀝니다. 지금은 준비의 시간입니다. 따뜻한 옷을 꺼내고 마음의 온도를 높이십시오. 왜냐하면 이번 추위는 잠시 머물 손님이 아니라 겨울의 전조이기 때문입니다. 긴급 기상주의. 10월 18일 토요일, 19일 일요일 전국 비, 기온 급강하, 북서풍 강화, 체감온도 대폭 하락, 일부 내륙 영하권 진입 예상. 비가 그치면 한파가 시작된다. 이것이 이번 주말 하늘이 내리는 경고입니다. 하늘의 역습, 한랭전선 뒤에 숨은 대기 대혼란. 이번 한랭전선은 단순히 기온을 떨어뜨리는 수준이 아닙니다. 대기 상층의 제트기류가 남하하며 찬 공기와 따뜻한 공기가 정면으로 충돌하는 극심한 불안정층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18일 토요일 새벽부터 수도권과 강원 내륙, 충청 북부를 중심으로 짧은 시간 동안 집중호우와 돌풍, 천동 번개가 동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전형적인 가을형 스콜 패턴으로 급격히 식는 하층 대기와 상층의 온난한 공기가 부딪히면서 폭발적인 상승 기류를 만들어내는 현상입니다. 즉, 하늘이 뚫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혼란이 지나가면 남는 것은 단 하나, 혹한의 공기층입니다. 19일 이후 10월의 냉기, 12월의 기온. 19일 일요일 아침 한반도는 시베리아 고기압의 영향권에 완전히 들어섭니다. 북서풍이 거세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실제 기온보다 3에서 5도 낮게 느껴질 전망입니다. 서울의 아침은 5도, 체감 온도는 1도 안팎, 강원 산간은 영하 5도, 제주 산간 지역에마저도 첫 얼음이 관측될 가능성이 큽니다. 기상청은 이 같은 기온 하강세가 최소 일주일 이상 이어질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한랭전선이 밀고 들어온 찬 공기가 중국 북부의 냉고기압과 맞물리면서 한반도를 중심으로 한 한랭공기 저류층을 형성하기 때문입니다. 즉, 이번 추위는 하루 이틀짜리 이벤트가 아니다. 겨울의 시스템이 작동하기 시작했다는 경고입니다. 20일 이후 바람의 방향이 바뀐다. 20일 월요일부터는 북서풍이 본격적으로 강화됩니다. 강원 산지와 동해안, 남해안 지역에는 순간 풍속 초속 20m 이상의 돌풍이 예상됩니다. 서해상에는 거센 물결이 일며 조업 중단, 해상교통 통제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특히 작은 어선이나 해안가 장업은 단 한순간의 방심도 위험하다는 수준으로 경고가 내려졌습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이번 한파의 특징은 바람이다. 공기의 온도보다 더 위험한 것은 그 온도를 증폭시키는 한랭 돌풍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추위는 긴급 상황으로 인정해야 할 정도로 심각합니다. 모든 시민의 안전 확보를 위해 조심하십시오. 반드시 결사.
기후 전문가의 경고, 10월 한파는 이상기후의 경고음.
기후학자들은 이번 현상을 단순한 이른 추위로 보지 않습니다. 최근 북극권의 온난화가 심화되면서 북극의 찬 공기 저장소 polar vortex가 약해지고 그 결과 찬 공기가 남하하는 빈도가 높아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즉, 이번 10월 한파는 단순한 날씨가 아니라 지구 온난화가 만들어낸 역설적 냉기라는 것입니다. 지구가 뜨거워질수록 한반도는 더 자주, 더 급격하게 추워질 것이다. 이것이 과학자들의 공통된 결론입니다. 시민들에게 드리는 마지막 경고. 지금 우리가 마주한 하늘은 그저 계절의 변화를 알리는 온도계가 아닙니다. 이것은 기후의 경고음 그리고 생태의 비명입니다. 다가오는 일요일과 다음 주 외출 시에는 반드시 보온에 신경 쓰시고 특히 아침 저녁에는 기온차로 인한 호흡기 질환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농가에서는 수확 전 작물의 냉해 대비를 서둘러야 합니다. 단 한 번의 서리로 올 한 해의 결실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비가 끝나면 겨울이 시작된다. 토요일의 비는 하늘의 경계선입니다. 그 비가 멈추는 순간 바람의 색은 바뀌고 공기의 결은 달라집니다. 10월 18일, 그날은 단순한 비의 날이 아니라 가을이 숨을 멈추는 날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 날 19일 일요일 아침, 당신이 문을 열 때 느끼게 될 그 한기는 겨울의 첫 목소리일 것입니다. 하늘이 우리에게 묻습니다. 준비되었는가? 계절의 시험을 견딜 마음이. 18일 토요일 전국 비, 돌풍, 천동, 번개주의. 19일 일요일 전국 기온 급락, 일부 영하권 진입. 20일 이후 강풍, 한파 지속, 한랭전선 잔류. 장기 전망 10월 하순까지 추위 유지 가능성 높음. 긴급 경고. 비가 그친 뒤 찾아오는 공기는 겨울의 냄새를 품고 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 우리가 마주한 것은 단순한 기온 하락이 아닙니다. 하늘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의 속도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빠릅니다. 18일 밤, 비가 그치면 하늘은 급격히 식기 시작합니다. 그 순간부터 한반도 전역의 공기는 겨울의 냄새를 품게 됩니다. 이제 바람은 가을의 향기를 잃고 얼음의 기운을 품은 북풍의 칼날로 변할 것입니다. 온도의 낙하, 일상의 붕괴. 기상청은 이번 한파를 기온 폭락 경보로 규정했습니다. 서울은 불과 24시간 사이 15도에서 5도, 강원 산간은 영상 10도에서 영하 5도로 떨어질 전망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추움이 아닙니다. 이는 생활 시스템의 붕괴를 예고하는 신호입니다. 수도권을 중심으로 난방수요 폭증, 전력 공급 부담 심화, 노년층, 노숙인, 야외 근무자 저체온증 위험 급증, 냉해, 서리로 인한 농업 피해 확대, 해상 돌풍 및 항공지연 가능성.
기상청은 이 현상을 10월의 기후 단절이라 명명했습니다. 가을과 겨울의 사이가 사라졌습니다. 계절의 완충지대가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늘이 보낸 경고장, 기후 붕괴의 징조. 기후 전문가들은 이번 한파를 지구의 온도 반동 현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구가 너무 뜨거워져서 균형을 되찾기 위해 극단적인 냉기를 순간적으로 분출하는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즉, 이번 냉기 역시 온난화의 그림자입니다. 지구는 이제 균형을 잃었습니다. 더운 곳은 더욱 뜨거워지고 차가운 곳은 더욱 차가워집니다. 한국기상학회 기후분석센터 전문가들은 11월에도 유사한 냉기 돌출 가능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올해 한반도는 겨울의 전초전을 한 달 먼저 맞이하게 된 셈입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계절. 불과 몇 주 전까지만 해도 도시의 하늘에는 늦더위의 열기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밤하늘에는 차가운 별빛이 내려앉고 있습니다. 가을이 머물러야 할 자리에 겨울이 앉았습니다. 이것은 나연의 순환이 아니라 인류가 만든 기후의 왜곡입니다. 비가 멈추면 계절은 바뀐다. 토요일의 비는 단순한 강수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늘이 계절을 새로 쓰는 전환의 비입니다. 비가 그치면 한랭전선이 밀려오고 찬 공기가 도시의 틈새를 파고듭니다. 그리고 일요일 아침, 당신이 문을 여는 순간 겨울이 그 문턱에 서 있을 것입니다. 하늘은 지금 우리에게 묻습니다. 준비되었는가? 이 계절의 급변을 견딜 마음이. 기상속보 요약 갱신 10월 15일 23시 기준 18일 토요일 전국 비 국지성 폭우 천동 강풍, 19일 일요일 기온 급락 전국 한파특보 가능성, 20일 이후 북서풍 강화 체감온도 영하권, 일부 지역 첫 얼음 서리 관측 예상, 장기 전망 10월 하순까지 추위 지속.
오늘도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가을의 끝자락이지만 마치 한여름 장마철처럼 비구름이 잦은 간격으로 한반도를 오가며 습한 날씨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기상 레이더를 보면 동해안과 전남 지역, 제주도 부근에 비구름이 짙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비구름은 차츰 세력을 넓혀 오후에는 충청 이남 지방으로, 밤에는 수도권과 영서 지역까지 비가 확대될 전망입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번개와 돌풍을 동반한 시간당 20mm 안팎의 강한 비가 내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내일 오전이면 대부분 지역에서 비가 잠시 그치겠지만 남해안과 제주도는 오후까지, 강원 영동 지역은 모레 오전까지 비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내일까지의 예상 강수량은 강원 영동과 남부지방 최대 60mm, 충청과 전북 지역은 많게는 50mm, 수도권과 영서지방은 10에서 40mm 정도가 되겠습니다. 특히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충청, 호남, 경남, 제주 지역에서는 짧은 시간 동안 집중호우가 쏟아질 가능성이 있어 출근길 교통 혼잡과 도로 침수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서울 23도, 대전 24도, 부산 25도로 어제보다 약간 높겠습니다. 원주 24도, 홍성 24도, 안동 23도, 그리고 호남과 제주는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낮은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한편 동해안과 제주 해안에는 너울성 파도가 강하게 일겠고 순간적으로 파도가 높아질 수 있으니 해안가 접근 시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해야 합니다. 이번 비는 모레 금요일 밤부터 다시 시작되어 주말 내내 전국에 영향을 줄 전망입니다. 기압골이 연이어 통과하면서 비가 자주 내리겠고 비가 그친 뒤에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와 다음 주 초부터 날씨가 한층 쌀쌀해지겠습니다. 비가 잦은 날씨 속에서도 우산과 겉옷 잘 챙기시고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번 주 후반으로 갈수록 대기 불안정이 더욱 심해지면서 일부 지역에서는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요란한 비가 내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남해안과 제주 산간에는 짙은 안개가 자주 끼고 짧은 시간에 많은 비가 쏟아질 수 있어 산사태나 침수 피해가 우려됩니다. 기상청은 최근 계속된 강우로 지반이 이미 약해져 작은 비에도 추가 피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농가에서는 배수로 점검을 철저히 하고 비닐하우스나 창고 등 시설물 관리에 각별히 신경 써야겠습니다. 주말에는 또 한 차례 비구름이 유입되며 전국적으로 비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겠고 월요일부터는 북서쪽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기온이 급격히 떨어질 전망입니다. 서울의 아침 기온이 한 자릿수로 내려가고 중부 내륙은 첫 서리가 관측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처럼 짧은 기간 동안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는 전형적인 가을 후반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시기이므로 감기와 호흡기 질환 예방에도 주의해야겠습니다. 한편 다음 주 중반 이후에는 북태평양 고기압이 완전히 물러나고 대륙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면서 하늘이 맑게 개겠습니다. 하지만 맑은 날씨 속에서도 찬 공기의 유입으로 아침 저녁은 매우 쌀쌀, 낮에는 비교적 포근한 큰 일교차가 예상됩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이번 비가 올가을 사실상 마지막 정체전선의 영향일 가능성이 크다며 비가 그친 뒤에는 본격적인 늦가을로의 전환기가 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습하고 흐린 날씨가 이어지더라도 잠시 비가 멈출 때 하늘을 올려다보면 짙은 구름 사이로 스며드는 가을빛 햇살이 작은 위로가 되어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번 비가 완전히 물러간 뒤에는 하늘이 점차 맑아지겠지만 그 뒤로 찾아올 것은 한층 강해진 찬 공기와 본격적인 가을 추위입니다.
기상청은 다음 주 중반부터 북서쪽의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전국적으로 기온이 급격히 내려갈 것이라며 서울을 비롯한 중부지방의 아침 기온이 5도 안팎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예보했습니다. 특히 강원 산간과 중부 내륙 지역은 영하로 떨어지며 첫 얼음이 관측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낮 기온 역시 크게 오르지 않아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쌀쌀한 늦가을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면서 난방기구 사용이 늘 것으로 보이는데요. 기상청과 소방청은 전열기구 화재 및 일산화탄소 중독사고 예방을 위해 환기와 안전점검을 철저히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편 비가 잦은 이번 주 동안 누적 강수량이 많아 하천 수위가 높은 지역이나 산사태 위험 지역은 여전히 안심하기 이릅니다. 비가 그친 뒤에도 약해진 지반이 무너질 가능성이 있어 산간이나 비탈길 주변에서는 이동을 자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주말 이후로는 맑고 청명한 하늘이 드러나겠지만 찬바람이 부는 가운데 단풍이 절정에 이르는 시기를 맞이하겠습니다. 특히 설악산과 오대산 등 강원 산지에는 이번 주말부터 단풍이 절정, 남부지방은 다음 주 중후반에 절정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이번 주 주말부터 다음 주 초 사이가 가을 단풍을 즐길 수 있는 올해의 마지막 황금 시기가 될 것이라며 다만 아침 저녁 기온이 크게 떨어지는 만큼 따뜻한 복장과 방한용품을 챙기는 것이 좋다고 조언했습니다. 비가 잦고 날씨가 급변하는 요즘 하루에 하늘이 5번도 넘게 표정을 바꾸는 듯합니다. 하지만 흐린 하늘 아래서도 계절은 조금씩 겨울로 향하는 길목에 향해 조용히 걸음을 옮기고 있습니다.